일단은 이거 밤의 수확자 먼저 얘기를 할게요. 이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오늘 영상에도 많이 달려있는데 댓글에 밤의 수확자는 안 좋나요? 그냥 안 좋아. 뭐 util도 안 좋고, 이게 한마디로 정리해놓으면 딜이 벨트보다 약해. 벨트보다 딜 약한데 왜 쓴? 밤의 수확자를. 그냥 벨트가 딜이 더 센데 밤의 수확자 딜 one tool인 템을 뭐하러 써? 그냥 밤의 수확자는 쓰지 마세요. 제쳐놓고, 림에 이거 상대팀에 탱커랑 bruiser 피흡하는 애들이 많아서 딜이 부족한 상황, 이제 벨트를 갔을 때 부족한 상황, 이런 경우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큰 상관이 없어. 근데 이제 이게 문제야. 애니 말파이트, 애니 딜말파 이런 거 상대팀이 있는데 벨트를 올리면 진짜 그냥 내가 녹아. 아무것도 못하고 죽거든요. 그래서 애니를 밴해요. 아, 나 갈리오를 밴했는데 애니가 요즘 너무 많이 나와갖고 애니를 밴해야 되겠어. 그리고 그냥 좋아. 어떤 상황에 가도 그냥 모든 부분에서 좋기 때문에 그냥 가도 돼. 약간 손해는 안 보는 느낌? 근데 물론 이제 벨트를 갔을 때 더 좋은 상황이 나올 수 있어서 그걸 생각하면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건데, 일단 그냥 모르겠으면 이거 가세요. 균열 생성기. 근데 이제 벨트가 또 중요한 게, 이거는 그냥 상대팀에 물몸이 많으면 솔직히 균열 생성기 딜이 좀 별로 필요가 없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벨트를 가고, 그리고 내가 이제 미드 약간 탈론, 키아나 이런 애들처럼 내 주도적으로 게임을 하고 싶을 때 진짜 좋아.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지속딜이 좀 딸리는 게 문제인데, 그런 한타를 하기 전에 게임을 끝내요. 그냥 벨트로 잘 풀리면 저 무조건 20분 안에 컷을 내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좀 난이도가 있어요, 솔직히. 벨트 콤보의 문제도 있고, 콤보를 쓸 줄 알면 좋고, 그리고 너무 물몸이야. 피흡이 없는데. 아칼리를 잘 못하는 사람 안 쓰는 게 좋아. 솔직히 지금 저는 한 게임하면 한 6대4? 균열 생성기를 한 6으로 가는 것 같고 벨트를 4로 가는데 승률은 벨트가 더 좋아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걸 가기 때문에 픽률이 높은 거고, 특정 상황에서 진짜 좋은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벨트가 승률이 높은 것도 어쩔 수 없거든요.
네, 룬부터 볼게요. 일단 기발을 들어도 돼요. 무조건 정복자는 아니고 라인전 너무 힘들면 기발인데 그냥 아니면 정복자. 근데 정복자와의 시너지가 너무 좋아. 그래서 top 루시안, top 칼리스타 같은 혹시 이제 더샤이 구독자 챔프라고 하죠. 이걸 만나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정복자 드세요. 후반 한타가 너무 사기야. 템트리는 균열 생성기, 악마의 포옹, 리치베인, 여기까지는 거의 고정이에요. 이제 리치베인이 진짜 좋고 이거 두 개는 그냥 같이 가야 돼 무조건. 이 템트리를 가면 체력이 한 3000이 나오거든요. 악마의 포옹 최소 방마저 10, 피흡까지. 진짜 단단해서 이게 굳이 존야가 없어도 되는 느낌? 그래도 뭐 필요한 것 같으면 이제 4코어 이후에. 근데 저는 라바돈을 좀 추천드려요. 균열 생성기 5stack 쌓인 상태에서 라바돈이 있다? 그건 진짜 평큐 R이면 상대 원딜 죽어 진짜로. 그리고 공허의 지팡이 좀 비추천이에요. 퍼마관이라 균열 생성기 신화 효과가 퍼마관 5퍼인데 공허의 지팡이랑 고변산이라 안 좋음. 굳이 안 가도 돼요. 벨트 아칼리, 감전 혹은 기발, 이거 똑같아요. 그냥 라인전 너무 힘들면 기발이고 아니면 감전이야. 근데 웬만하면 감전을 들면 좋은 게 라인전을 못 이기는 상대를 상대할 때 벨트를 가면 좀 안 좋아요 솔직히. 이게 내가 굴려야 되는 게임을 만들어야 되는데 라인전 상성이 안 좋다? 이건 좀 별로야. 그래서 기발을 들 상황이라고 생각을 되면 그냥 벨트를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그냥 감전이랑 좀 같이 쓰는 게 좋고, 일단 1코어 벨트인데 이건 좀 유동성이 좀 커요. 이거는 상황 따라 이제 리치베인이나 존야, 공허의 지팡이 웬만하면 이거 3개를 올려요. 이게 효율이 되게 좋아서. 5코어는 라바돈 아니면 모렐, 그냥 거의 고정이에요. 5코어는 근데 웬만하면 라바돈? 모렐보다 라바돈이 효율이 좋고, 이게 그리고 존야를 섞는 게 좋긴 해요. 감전에 벨트면 생존력이 진짜 떨어져. 근데 벨트에 메자이, 마관신, 리치베인, 공허의 지팡이까지 빌드업이 된다? 이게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거는. 그 콤보 한 합으로 상대 원딜 서포까지 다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상황 따라 존야를 그냥 스킵을 해도 돼요. 그냥 내가 존야를 쓸 필요 없이 상대를 다 잡겠다 이런 마인드. 그리고 메자이가 너무 좋아졌어 솔직히. 1600원 아이템인데 전설급이야. 마관이 붙어요.
이게 솔직히 좀 말이 안 돼. 1600원인데. 그리고 이속이 또 잘 맞는 면이 있고, 보이드 진짜 무조건 올리세요. 이거는 4코어로 보이드가 딱 나온다? 이제 마관이 23에 40% 이렇게 딱 돼 있는데 그냥 true댐이야 이거는 거의. 보이드를 무조건 섞어줘라 웬만하면. 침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그냥 드는 게 마음은 편한데 초반 라인전이랑 초중반 소규모 교전에서 체감이 되긴 하거든요 확실히. 근데 굳이 무조건 들 필요는 없다. 감전, 뼈방패. 예전에 이런 조합을 많이 썼거든요. 감전 뼈방패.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 그리고 미해분을 들어도 되는데 1코어 이후에 방출봉을 좀 먼저 사주거나 메자이를 올리게 되는 상황이 있으면 이제 주문력이 충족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제 미해분은 필수는 아니고 그래도 너무 답답하면 들어라. 취향 차이야 결국엔. 룬은 좀 취향이라 그냥. 그리고 top 아칼리, mid 아칼리 뭐가 더 좋은가요? 솔직히 질문 자체 좀 이상해. 그냥 top user는 top 아칼리 하면 되고 mid user는 mid 아칼리 하면 되는데 지금 meta를 보면 mid 아칼리가 좀 더 좋긴 해요. 이게 현 meta상에 이제 top에 탱커 하나 있는 게 좋고, 근데 내가 top 아칼리 해버리면 팀에 탱이 없잖아. 그리고 mid가 벨트랑 리프트 메이커 이걸 밸런스 있게 갈 수 있어. 상황에 맞게. top은 웬만하면 이거밖에 못 가거든요. 벨트를 좀 잘 못 가. 요즘 정글이 또 AD meta잖아요. 그래서 mid AP 암살자의 가치가, 그냥 mid AP 암살자 가치가 너무 높아졌어. 피즈, 에코, 아칼리 그냥 이거 세 개가 좀 너무 좋거든요 지금. meta 때문에 이제 지금 mid 아칼리가 낫다. 그리고 통계를 봐도 그 mid 아칼리 지표가 더 높아요. 거의 한 52% 될걸 승률이? 이제 밤의 수확자, 안감, 벨트, 리프트 메이커 상황에 맞게 벨트를 갔으면 웬만하면 감전 뼈방패도 괜찮은. 리프트 메이커를 가면 웬만하면 이제 정복자 드는 게 좋은데 기발도 안 좋진 않다.
그리고 벨트를 갔을 때 무조건 공허를 가라. 이거 중요해요 진짜. 벨트는 무조건 공허야. 균열 생성기는 좀 안 좋다, 보이드랑. 그리고 악마의 포옹 필수. 리치베인은 너프 한 번 더 먹지 않는 이상 무조건 채용. 3코인에. 이거 진짜 무조건이에요 리치베인은. 한 이 정도? 아, 그리고 스킨을 얘기하는데 이거 KDA <clears throat> 뭐라, 이거 약간 Q가 좀 안 나가. 이거는 약간 좀 외전 느낌인데 뭔가 Q가 좀 이상하다? 최근에 내가 Q를 좀 못 맞추는 느낌이 있는데 이게 스킨 때문인가 싶어요 솔직히. 일단 정리는 이 정도로 하고.